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부천시가 시민이 제안하는 탄소중립 실천 발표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부천시가 지난 11일 시청 소통마당에서 2023년 탄소중립 실천가 양성교육 수료식과 시민이 제안하는 탄소중립 실천 발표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부 2023년 탄소중립 실천가 양성교육 수료자 위촉장 수여와 교육활동 보고, 2부 시민이 제안하는 탄소중립 실천 발표대회와 우수사업 선정 및 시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탄소중립 실천가 양성교육은 탄소중립 사회 실현을 위한 시민 실천 방안을 발굴하고 지속해서 활동할 수 있는 시민 실천가 양성을 목표로 추진하는 시민 참여 사업입니다. 특히 수료자들이 직접 기획하고 발표한 탄소중립 실천 사업에 대하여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도 평가 및 투표에 참여해 우수사업을 선정함으로써 탄소중립에 대한 시민의 높은 관심과 참여를 끌어냈습니다. 송재환 부시장은 시민실천가의 작지만 꾸준한 노력이 부천시가 탄소중립 도시로 전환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부천시는 이번 발표대회에서 선정된 실천 사업 계획을 반영한 2024년 탄소중립 실천가 심화교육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박예지입니다.